아, 가짜택! 좋아, 아즈텍 할 줄 모릅니다. 원래 솔직히 조금 게임 밸런스 맞추려면은 내 잘하는 나라보다는 좀 병신 같은 나라를 해줘야 돼. 그러니까 내가 못하지만 나라 자체가 좀 셉니다, 이 나라는.
Comanche.
야, 황하 원래 자원 이렇게 많이 주냐? <gasps> 양심상 바다는 가지 말자. 바다 가면 바로 친삭당한다 이거. 바다 가면 바로 친삭하거든요 이거. 오, 좋은 거 있다. 익혹 옥구 빡두니.
Ok, I say, Ku. Asku.
잠깐만요.
Matne.
하나 더 있네.
Asku.
꺼져봐야.
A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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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sku, asku.
씨발.
Comanche.
입구 옥구 익홍.
Ok. Iko. Asku, asku, ok, ku.
아, 씨발 나무가 클릭이 안 돼. 짓고 짓고 좋아.
Ok,
아즈텍이 아마 교육소 먼저 먹고 제단을 또 깔았어야 되는데 생각해보니까 제단도 깔아야 되잖아.
I say. Asku.
몰라 씨발. 이게 나무냐? 아, 해줬어요. 이게 나무냐? 아, 해줬어요. 얘도 씨발 호랑이 정도는 먹어줘야지.
Ok, ku, asku, ok, asku.
제단을 깔지 말자 그러면 귀찮은데. 일단은 저 금을 먹어. 아즈텍은 뭐 금 많이 안 캐니까 일단 금 좀만 먹어놔도 뭐 시장 업그레이드 하는데 쓸만하겠죠. 시장 업그레이드 하는 날이야 근데. 자, 덱은 지상, 기방. 더러운데 기방은 하지 말자. 같은 한국인끼리 하는데 더럽게 할 순 없죠. 조져! 헤드셋. 와, 경험치 삼십 주는 거 소름 씨발. 얘네 몇 주민 시대업이야? 십오 주민 시대업 해야겠다. 십오 주민 하면 딱 비슷할 것 같죠? 잉헝 입구 잉헝.
시대업. 해골 용사 시대업. 좋아, 해골 용사 시대업하고 음, 일단 시대업을 해, 해봐. 일단 그 다음에 목재 좀 캐봐.
I I say I I I I say
몰라, 나 아즈텍 어떻게 하는지 몰라. 대충 하는 거지 뭐. 프리 룰이 되는 나라인지 안 되는 나라인지도 모릅니다 사실. 여기 지점 확보하던가, 여기 지점을 아예 전사 양성소로 깔고 나서 자, 보물 훔쳐먹기 시작하고요. 아마 제단을 일단 하나 지어야 돼, 이거 내가 알기로.
Commance 네.
야, 이 호랑이도 치료하네, 미친.
Ok. Ok. I I I say Ok.
야, 나무 캐는 속도 존나 느린 것 같아. 시장 일단 하나 지어주고요. 그럼 이거 먹자 일단. 자, 가자 가자 가자. 일업. 자, 목재업까지. 일단은 주민이 막혔네? 아, 니네 인구수 먹는구나.
Ok.
Bantne.
아이 병신아, 나와 나와.
Ok igu. Ajsak.
상대방 식민지 시대로 올라갔어? 뭐지?
Comanse Sakunan.
대충 해봐. 그 다음에 퓨메 창병. 어, 퓨메 창병 여섯 마리나 주는구나. 존나 좋다 야.
Matne. Commance. Sakunan.
어떻게 하는 나라냐 이거 근데. 이거 뭐, 이거까지 일단 먹고 돌아가자 집으로. 집으로. 야 맞다, 얘네 이거 있으니까 윤란견제 못 오는구나. 개꿀이야. 주술사 댄스.
Commance. Ok. Atsak. Asku.
이거만 있어도 못 들어오지. 존나 세거든요. 새끼가 씨발 어디 자꾸 싸돌아댕기시나. 기분이 나쁘도다.
뭐 받아야 되냐? 삼주술사.
Commance. At Sakunan.
Ok. Sakona.
Atsak.
자, 이거, 이거 이 번, 일 번.
Man Sakunan. Ku Ku I say.
Ok. Ashku.
Ok. Asku. I say. Ku.
Baku. Ok. Ash. Ok. Ashse.
I I say.
Ikho. Ok. Unisanke.
Iko Iko Ikok.
자, 돌아가고.
Command Sakunan.
좋아, 좋아.
At Unisanke.
다음 카드. 아씨, 아깝다. 영혼의 정화.
Comanse.
자, 우리 사기의 코요테 기동전사가 나오면은 할만하겠다. 전사형 성수 여기까지 하나 가서 하나 지어야겠는데 이거.
Comanse.
아이 씨발, 뭐, 뭐, 왜, 왜 못 때려 이 멍청한 놈들아. 아, 쓰레기 같은 게임.
Bantne. Sakona.
Command I say.
Ku
Ok. Ku. Asku.
좋아요, 움직여봐.
Command Sakunan.
Ban Sakona.
어, 시력 올라갔네.
Commance. Asku.
뭐 넘어가야 되냐? 난 여기서 이제
I Ashku.
전령업.
I I say.
아이세이.
I I say.
Omajse.
이렇게 댄스 쳐, 댄스 쳐.
Command Iku.
일단 이렇게 하나 깔고.
Atsak. Sakunan.
야, 나무 캐는 속도 존나 느리다 진짜 얘네 나라.
Commance.
Komanse Ikho. Ashku.
Ashku.
간요태 기동전사 업그레이드 좀 박아볼까? 기지방어나 하자. 씨발 여기서.
Ok. Ashsak. Ashse.
좋아, 이거 잘 들어갔다.
Gomanse a ikho.
아직 들어가면 안 돼, 얘들아.
Ok. A Ashku.
야, 삼십 대 올라가는데 씨발 지금 카드 받을 필요 있냐? 어, 잠 다 캤다. 야, 뭐하지 이제? 전사.
Ok. Ma. Ok. Satakuni.
어, 잠깐만, 좆됐다 이거. 아싸, 조, 존나 존나 개꿀. 여기서 코요테 기동전사.
Maikho.
막아 막아. 몰라, 대충 대충 때려봐. 뭐가 맞는 건지 난 모르겠다 이거. 와하, 코요테 기동전사 존나 세요 씨발. 야마 야메 쩔어연. 공첩 헤드셋. 와, 미쳤네. 실화냐 이거?
Gom Ashku. Gomanse.
밀지 말고 얘들아.
Eco. Ku. Ku. Eco. Sakunan. Ku. Sakunan.
Command ik ashku.
아씨, 빼자.
Ok. Ku. Ok. Ash sakonan.
다음 카드 뭐 받지? 마세왈팀?
Command. Ok. Ok.
마세왈팀 받으면 척드라 아니냐? 척드라? 일 번, 이 번. 이거 버려 이제 이거. 씨, 또 목재가 없네.
Iko. Ku. Ashku. Ok. Ok. Ashku.
금을 어디다 쓰냐? 식량이 너무 모자르다 얘네 나라. 자, 돌려주고.
Iko. Ashku. Command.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그 다음은? 상대방 여기까지 나갔을 것 같긴 한데. 오닐살게. 다음 카드는 업그레이드 받아야겠다. 씨발 서로 크로스 됐어.
Command. Unisanke.
용사 전투력.
I say.
좋아 좋아 좋아.
Command. Unisanke.
와 씨발 개꿀. 야 인구수 인구수. <laughs> 금 씨발 존나 많은데 금 쓸데가리 없다 이거. 어떡하냐?
Ok. Ku. Ok. Ku. I asku.
아수구.
Ok. Iko. Aj. Aj. Se. Iko. Aj. Se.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지?
I I say. I I I I I I
아이세이. 씨발. 씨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제 나머진.
E Ok. Ku. Iko.
익헉.
Ku. Iko.
날려보자 열로. 몰라, 나 일단 용사 쓸래. 용사, 용사. 독수리 용사. <laughs> 야, 이거 업그레이드 어떻게 해? 사거리 늘리는 거? 아, 이건가 보다. 다음 카드로 이거 받아야지. 저 지금 상대방 주민이 저기 있었거든요. 근데 식량, 식량 많이 캐야 된다.
Mantne. Atsa. Manse.
Ku.
공춤 딱 때리면서 딱 들어가서, 어, 시야 좋은데? 빼, 빼, 빼. 야, 큰일 났다. 근데 전사양 성소가 없어.
Iku.
야, 망했다, 야. 망했다, 야.
Kom.
야, 망했다, 야. 씨발, 큰일 났다, 야.
Comanse.
코요테 기동전사가 없잖아. 야, 병력 조합이 왜 이래, 씨발. 다음 카드 어떻게 하지? 와, 코요테 기동전사 없는데 상대방 빼준다. 개땡큐다, 이거 완전.
Kom.
야, 잠깐, 금 캐는 친구들? 금 그만 캐봐야. 금 필요가 없어야.
I I say.
좆됐다, 씨발.
Kom.
Atsa.
야, 잠깐, 불의 제단. 야, 저 기다려봐요. 나무 캐야 돼. 얘들아, 나무 캐야 된다고.
씨발 큰일났다. 인구수 인가, 인구, 인구수 일단 때려봐. 이 번이야? 일 번이야? 이 번이야? 내가 봤을 땐 이거 이겨. 코요테 기동전 사면 돼. 네, 코요테 기동전 사면 돼 이거. 씨발 비켜봐야 비켜봐 얘들아. 아, 베테랑 업그레이드 달리기 전까지 못 싸울 것 같은데. 잠깐만, 삼 번. 아니 지금 못 싸워, 지금 못 싸워. 버려 버려 버려. 아씨, 이거 날리면 안 되는데. 때려 때려 조져 씨발. 코요테 기동전사야 조져. 헤드셋 간요테 기동전사 조져요. 간요테 해졌어요. 일단 이래 이게.
Kom.
<laughs> 간, 간요테 캐리 오자구연 역시. 와 씨발 거의 다 진 거였는데 코요테가 이기네 이걸. 와 너무 센 거 아니냐? 데미지 삼십 씨발 미친 거 아니냐? 이 존매난 게 씨발 데미지 삼십이면 말이 안 되는 거야 인간적으로. 공법 몇 퍼센트야? 이거 지금 주민도 뺀 거라서 또 떨어진 거거든요. 와 역시 간요테 기동전사 씨발. 이 맛에 아즈텍 하지 씨발. 이 아즈텍 존나 세다니까. 와 나 이거 안 져가지고 좆될 뻔했네 씨발. 와, 나 이거 안 져서 좆될 뻔했네. 도플솔트너가 뒤늦게 나왔구나. 와 나 본진 다 털렸었어. 식량 캐기가 너무 어렵다. 근데 경제력이 진짜 좀 떨어진다 이 나라.
존, 존내 우지다 진짜. 주민이 이렇게 많았는데 병사 위주도 아니었는데 사실 마세월팅 카드 받은 거거든요.
옥.
식량을 딸기 캔 것도 솔직히 좀 단점이긴 한데 그런 거 치고도 경제력이 너무 달렸어.
Ok.
괜찮은데 나는? 아 씨발 괜찮 <laughs> 재밌네. 야, 코요테 기동전사 개재밌는데.
Comanche.
이게 카드 받으면 효과가 뭐지? 모든 공격력 이십 퍼센트 증가, 천 원인데 돈 내고. 얘는 금으로 유닛을 낸다는 게 좀 신기해. 독수리 기동사 여덟 마리로 보내고 모든 독수리 기동사의 사정거리가 길어집니다. 존나 존나 좋다 이거. 와, 기동전사의 공격력 이십 퍼센트 상승. 미친거 아니냐? 용사 전투력. 야, 이거는 근데 코요테는 적용을 안 받냐? 아, 코요테는 전사라서 안 받는구나. 용사만 받는구나. 아, 씨발 왜 이렇게 헷갈리게 돼 있어 미친. 용사 공격력이라 전. 아, 이거는 적용을 안 받네. 용사, 용사네. 용사 전투력, 용사 공격력, 용사 피업. 아, 이게 삼 시대 다 몰려있네. 이 시대에는 업그레이드 카드가 없네. 그러면은 피업 하나 있네. 근데 피가 솔직히 이십 퍼센트 증가하면 존나 사기거든요. 보통 이 시대의 업그레이드 카드면은 십 퍼, 십오 퍼센트가 정상인데 속도 십 퍼센트에 체력 이십 퍼센트면 진짜 존나 좋은 카드다 이것도. 은폐 기능. <laughs> 개꿀잼. 이거 쓰는 것도 존나 재밌을 것 같아.
Botany.
이거 좀 존나 애매하다 근데 이 유닛.